오늘은 주보를 보시면 성례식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세례식과 주의 만찬의 시간인데요. 오늘은 입교가 있습니다. 원래 이게 학습 세례, 세례, 유아 세례, 입교 이런 순서가 있는데 우리는 이제 앞으로 입교할 일들이 계속 많아질 것 같아서 감사하고 또 조만간에 이제 결혼하게 되어지면은 알을 낳으면 유아 세례도 하게 되겠죠. <laughs> 유아 세례를 베풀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또 기대해 주시고 또 학습 세례할 수 있도록 또 새로운 성도님들이 또 알지 못하는 분들이 들어오시면은 우리 교회 출석하고 6개월 있다가 학습을 하고 또 학습 세례 6개월 뒤에 또 세례를 받습니다. 그런 또 세례를 할 수 있는 그런 은혜들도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은 제일 첫 번째 시간으로 입교가 있습니다. 오늘 입교는 대상은 반예슬 학생인데 우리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원래 반예슬 하면 크게 예 하고 일어나야 되는 거 하더라고. 반예슬 네 하고 일어나야 돼요. <laughs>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 오늘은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원래 우리 입교하는 학생들은 어릴 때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문답으로 끝나요. 입교는. 그리고 세례를 하고 입교하고 난 뒤에 특별히 저희 교회는 이제 축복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세례 받는 것이 진짜 자기 생애 처음이거든요. 이제 더 이상 없어. 죽고 난 뒤에 이제 하늘나라에 가시면 계속 하나님과 배우니까 그게 세례니까 하는데 그전에는 없어요. 그래서 얼마나 큰 일인지. 그래서 예슬이를 위해서 축복송을 저희가 하고 그리고 기도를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자리에 이제 몸이 불편하신 분은 자리에 앉아서 기도해 주시고 또 움직일 수 있는 분들은 앞에 나와서 이 친구를 향해서 머리에 손 얹어주시고 엄마 아빠니까 다들 또 어깨에 손 얹어주시고 또 이렇게 하시면서 축복해 주시고 기도하는 시간도 가지려고 해요. 먼저 제일 먼저는 문답을 하고 축복송과 기도를 하려 합니다. 자, 그러면 문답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자, 그러면은 내가 하시겠습니까? 하면 예슬아 엄청 크게 대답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지? 저기 뒤에 있는 이리 언니 들릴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이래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이야기해 줘야 돼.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반예슬 학생은 유아 때 부모님들의 신앙 고백과 서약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이제는 그 고백과 서약을 자신의 것으로 삼고 성실히 지키기로 맹세를 하시겠습니까?
네.
<laughs> 엄마.
그래, 사진도 좀 찍어주고 그러세요. 엄마만 계속 사진 찍고 있고. 자, 그 다음 반예슬 학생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마땅히 그의 진노를 받아 죽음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 얻을 소망밖에 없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laughs> 네. 반예슬 학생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인의 구주이심을 믿으며 말씀에 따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신 줄 알고 그를 믿으며 그를 의지하십니까? 다 들리시죠? 안 들려요. 다시 한번. <laughs> Thank you. 다시 한번 예수님 뿐이신 줄 알고 그를 믿으며 그를 의지하십니까? 네. <laughs> 이제 예성아 들렸지? 다음에 예성이 얘기할 때는 더 크게 해주셔야 돼. <laughs> 자, 예성이만큼 해줘야죠. 반예슬 학생은 지금 오직 성령의 은혜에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쫓아 모든 죄를 버리고 그의 가르침대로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laughs> 네. 자, 마지막입니다. 힘내시고. 자, 반예슬 학생은 이 교회의 다스림과 치리에 복종하고 그 거룩함과 화평함을 이루도록 힘쓰기로 다짐하십니까? 다짐하십니까? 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축복을 저희가 이제 하길 원하는데 좀 전에 우리가 입교 문답을 나눴습니다. 이 친구가 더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예슬이를 가르쳐야 되는 우리 부모님들, 우리 반집사님과 박집사님을 위해서도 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이제 입교자 반예슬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제자 삼는 교회 입교인이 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네. 자, 우리 예슬이를 향해서 함께 축복합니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우리 함께 나와서 손잡아 주시고 또 머리에 안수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나와주셔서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아빠 한번 주세요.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그 이끄시는 주. 죄송합니다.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다시 한번 너의 삶의 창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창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우리가 처음이라서 그래. 예슬이 앞에 나와주시고 앞에 나와주세요. 자, 우리 예슬이를 위해서 우리 엄마 아빠들 나와주시고 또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나와주셔서 우리 예슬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라고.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앞으로 나와주셔서 우리 딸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너의 삶의 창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예슬이를 위해서 함께 축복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에게 귀한 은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끌림을 교회의 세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 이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제는 나이가 들어오면서 인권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이제는 교회의 한 일원으로서 많은 모임 속에도 들어가야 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로 인도되어지고 또 하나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많은 성도님들이 어머니 아빠들이 우리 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기도를 귀하게 기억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귀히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주시옵소서. 너의 삶의 창주인 너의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자, 박수 자리 앉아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우리 교회 가운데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